자, 현재 칠십 레벨에 삼만 투력이시고요. 잠깐만, 지금 아바타가 아직 전설이 없으시구나. 그리고 탈 것도 아직 없으시고, 아, 아직 영 날 것도 없으시네. 음, 그러면은 이거에서 무조건 전설 아바타를 가져가야 되는 부분인데, 야, 이러면 또 부담되는데. 자, 한번 해보자. 우리 느아님, 제가 또 이런 분들 전문입니다. 제가 또 이렇게 전설 아바타가 없는 분들, 전설 탈것 없는 분들, 제가 또 이런 분들 또 전문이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. 현재 일 트 도전하셔가지고 업적을 딱 채웠어요. 이거 다른 거 뭐 재물 줄 거 없습니까? 일단 짜투리 조금 진행을 하고, 자, 일단 이거 좀 재물 좀 줄게요. 자, 탈 것 같은 경우도 어, 재물 주고, 자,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음, 아직 영웅이 없으시고요. 그 지금 우리 본주님이 보면은 게임을 한지 그렇게 오래 되지가 않았어. 지금 오딘 사서버에서 하고 있는데 어, 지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. 우리 본주님. 여기에서 전설이 딱 뜬다면은 굉장히 재미있게 앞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죠. 지금 보시면은 지금 무과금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지금 오딘 패스 지금 안 하신 것 같고, 그래도 스타터는 사셨네. 스타터 사셨고, 월간 사셨고, 이거 오딘 패스 왜 안 하셨습니까? 이거 오딘 패스 정도는 어, 해주시면 좋거든요. 자, 한번 진행해보자. 아, 제발 진짜 우리 느아님 거 꼭 떴으면 좋겠다. 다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진짜 떴으면 좋겠다. 자, 주사위는 돌아갔어요. 이 앞전에 제 거를 제물로 주고 나머지 우리 시청자분들 거를 어, 띄워드리려고 했었는데, 일단은 제 거 합성으로 하나를 가져가면서 음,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이제 뭐 좋게 생각하자면은 오늘 손맛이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이 연속은 무리라고요? 아니야, 제가 삼 연속까지 뛰어본 적이 있어요. 가져갈 수 있어. 자, 우리 본주님도 자, 금속 모드 갑니다. 아, 제발 진짜 우리 느아님이 꼭 떠야 돼요. 아직까지 전설 아바타, 전설 탈 것 아니야. 전설 탈 것이 뭐야. 지금 영웅 타, 영웅 날 것도 없습니다. 진짜 무조건 떴으면 좋겠네요, 우리 본주님. 가보자. 쓰리, 이, 일. 제발! 번쩍! 제가 뭘 했습니까? 예? 제가 우리 본주님처럼 첫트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전문가야. 예? 아우, 축하드립니다. 뭐 물론 명예긴 한데, 아, 잠깐만요. 이거 명예긴 하거든요. <laughs> 어, 잠깐만요. 음, 근데 지금 우리 본주님이 또 다크를 하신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도 일단은 어쨌든 축하드려요, 본주님. 근데 이게 아크, 아크인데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, 본주님? 아, 어떻게 모아서 돌려보신다고요?
멋져요.
멋져요. 우리 쨍쨍님 감사합니다. 야, 기가 막힌다. 예? 자, 오늘 손맛 좋아. 그래, 요거는 지금 우리 본주님이 한번 다이아를 어떻게든 모아가지고 한번 돌려보, 돌려보신다고 하십니다. 그리고 또 우리 본주님이 소과금 정도는 하시니까 월간 패키지가 잠깐만요, 팔천 다이아니까 월간 패키지 하나에다가 뭐 나머지 뭐 하나 적당하게 하나 사가지고 돌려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자, 어쨌든 우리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야, 우리 본주님 전설 아바타 아우 축하드리고요. 제가 다 기분이 좋다 진짜. 아직까지 전설 아바타가 없으신데 딱 나오면서 이제 이거 이제 한번 돌려봐가지고 원하시는 거 딱 떴으면 좋겠네요. 자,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습니다. 자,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아, 제발 떴으면 좋겠다 진짜로. 아, 정신 사나워 왔다 갔다 하지 마요. 지금 요 캐릭 있잖아, 이 빅맥 캐릭 있잖아. 요 캐릭이 조금 있으면은 이제 신화를 도전할 캐릭이야. 요 다음에. 아, 제발. 잠깐만, 이거 합성할 거는 뭐 나, 마땅히 없지. 어, 합성할 거는 마땅히 없고 그냥 딱 한 번에 이제 도전이, 도전이 나왔습니다. 자, 가보자. 현재 이 연속 성공입니다. 과연 삼 연속 성공을 할지, 아니면 우리 본주님의 바램대로 요거는 제물로 주고 우리 빅맥님 거 캐릭터 신화를 어, 한번 노려볼지 한번 가보자. 자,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떴습니까? 기가 막혔습니까? 자, 전설업 부탁드릴게요. 전부 다 띄울 수는 없거든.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전부 다 띄워드리고 싶지만은 이게 현실적으로 다 뜨는 것도 이게 말 나와. 분명 공카에 다 말 나온다고. 아, 근데 떴으면 좋겠다. 가보자. 쓰리, 이, 일. 제발! 번쩍! 야, 미쳤다. 야, 오늘 미쳤다. 다 떠. 아니, 누르면 떠. 야, 미쳤는데 오늘? 아니, 이게 말이 돼요? 사면타? 아, 일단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. 우리 본주님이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재물로 써달라고 하셨는데 다 떠버렸어. 어떡하냐. 미쳤네 진짜. 아니, 여러분들 저한테 오셔야죠. 저한테 오셨으면 다 뜨잖아. 야, 미쳤다 진짜. 자, 어쨌든 일단 우리 파프니르가 떠가지고 요렇게 돼서 지금 우리 본주님 성공하셨고요.
멋져용.
잠깐만요. 일단은 이거는 그냥 합성, 아니 합성이래. 이거 그냥 확장 받으면 될까? 지금 끼고 있는 게 어차피 베스틸라라서 이거는 그냥 확장 받아가지고 그냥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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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유효과 뭐 세 마리 장판 세 마리 챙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미쳐버리겠네. 음, 어차피 이거는 피브이피 옵션 하나 있긴 있어야 돼. 맞아, 베스텔라가 사냥 일 티어니까 피브이피 일 티어 파프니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, 좋아합니까? 이건 확장 받을게요, 본인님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자, 이거 확장 받을게요, 그러면. 자, 요렇게 해가지고, 어, 스격의 파프니르까지 챙겨가셨습니다. 지금 다음이 신화 도전이거든요. 뭐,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잠깐 좀 홍보 좀 하자. 어, 역시 합성은, 어, 프랑켄. 자, 어쨌든 우리 본주님 다시 한번 <clears throat> 축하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요 캐릭은 나가도록 할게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, 본주님. 다들 신화업 부탁드려요. 아, 그러니까 지금 삼 연속 성공을 해버려가지고 솔직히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아, 아니야 아니야. 한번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야, 확률은 십사 퍼센트. 현재 삼 연속 전설 성공해 드렸습니다. 이것까지 뜬다면은 네 번 연속 성공을 하는 건데, 와, 진짜 떴으면 좋겠다. 자, 신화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주사위는 굴러갔습니다. 자, 신화업 부탁드릴게요. 와, 떨린다. 자, 금성모드 온. 아, 제발. 와, 진짜 떴으면 좋겠다.
새 역사 창조의 주역들아. 감사합니다. 아, 이것까지 만약에 뜬다면은 진짜 역사를 쓰는 겁니다. 가보자. 제발. 쓰리, 투, 원. 제발. 번쩍! 아! 야, 확실히 신화는 진짜 힘들다. 아, 아, 잠깐만, 뭐 나왔냐? 장판? 야, 진짜 아쉽네요, 우리 본주님.